코로나 때문에 락다운이 오래됐잖아요. 그러면서 벼농사가 되려 풍작이 됐습니다. 사 년 연속 풍작이 됐다고 농림부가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티비 시청자 여러분, 카트만두에서 최일수 인사드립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두 가지 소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화요일 하루 동안 확진자는 칠백팔 명이 나왔습니다. 칠백팔 명이 나오면서 전체 누적 확진자 수는 이십오만 구천오백사십팔 명이 됐고요. 하루 확진율은 십일 점 오사 퍼센트였습니다. 카트만두 밸리는 하루 동안 삼백구십팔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네팔 전체 확진자의 오십육 점 이일 퍼센트였어요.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카트만두가 삼백구십팔 명이 나오면서 누적 카트만두 확진자 수는 십이만 칠백칠십구 명이 됐고요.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밸리, 카트만두 디스트릭트가 삼백이십사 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랄리푸르가 오십이 명, 박타푸르가 이십이 명이었습니다. 활성사례도 보겠습니다. 활성사례 카트만두 디스트릭트가 이천구백사십이 명, 랄리푸르 디스트릭트가 삼백육십사 명, 박타푸르 디스트릭트가 백육십오 명입니다. 어제보다 늘었어요. 되려 백오 명이 늘은 삼천사백칠십일 명입니다. 지금 현재 활성화 사례가. 그리고 포카라가 속해 있는 가스키는 전날에 비해서 서른여덟 명이 줄었네요. 서른여덟 명이 줄은 삼백칠 명 기록하고 있고요. 오백 명 이상 활성화 사례 가지고 있는 디스트릭트는 카트만두 디스트릭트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 나머지는 다 칠십육 개 디스트릭트 모두 다 오백 명 이하입니다. 그리고 이, 그와 반대로 활성화 사례가 하나도 없는 디스트릭트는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머허따리, 설라히, 시라하, 무구, 루쿰 웨스트, 요렇게 다섯 개는 지금 현재 활성화 사례가 하나도 없는 디스트, 디스트릭트 되겠습니다. 사망자는 여덟 명이 나왔네요. 여덟 명이 나오면서 천팔백사십 명에 도달했고요. 사망률은 여전히 영 점 칠 퍼센트에 머물러 있습니다. 활성화 사례는 전체적으로 전날에 비해서 서른한 명이 줄어들은 육천삼백구십육 명입니다. 육천삼백구십육 명이고 이 중에서 집에서 소극적 치료를 받는 사람이 이천구백오십팔 명이고 나머지 삼천사백삼십팔 명은 병원이나 아니면은 호텔 같은 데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삼천사백삼십팔 명 중에서 중증 환자 체크해 보겠습니다. 중증 환자 아이씨유 집중치료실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전날에 비해서 스물여섯 명이 줄었습니다. 스물여섯 명이 줄은 이백오십사 명이고요. 산소호흡기도 줄었어요. 산소호흡기도 열 명이 줄었습니다. 전날에 비해서 열 명이 줄은 사십 명 기록하고 있습니다.
완치자는 하루 동안 칠백삼십일 명이 나왔습니다. 칠백삼십일 명이 나오면서 누적 완치자 수는 이십오만 천삼백십이 명이 됐고요. 회복률은 구십육 점 팔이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검역수는 네 명이 줄었네요. 전날에 비해서 네 명이 줄은 삼백육십오 명입니다. 피씨알 테스트는요, 하루 동안 육천백삼십오 건 했습니다. 그래서 네팔 누적 피씨알 건수는 백구십이만 천삼백육십칠 건 이렇습니다. 근데 어제 그 영국발 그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가 다섯 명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후속 보도는 아직 없습니다. 영국발 이 변종 바이러스가 어떻게 변화가 될지 나오는 대로, 뉴스가 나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코로나 브리핑 요렇게 해드리고요. 두 가지 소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의 제목은 붓다 항공이 외딴 지역에서 운항할 새로운 항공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항공사 이름은 Yasho dhara Air라고 합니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붓다 에어는 외딴 지역을 운항할 목적으로 새로운 항공회사 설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무이사 비란, 비렌드라 바하두르 바스네시에 따르면 새로운 회사의 제목은 Yasho dhara Air라고 명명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에 따르면 회사는 야쇼다라 항공의 서비스가 일 년 이내에 준비를 완료한 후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붓다 에어는 처음에, 어, 국내선을 위해 네 대의 항공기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현재 붓다 에어는 총 열세 개의 항공기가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야쇼다라 항공은 동부지역 라메찹 만딸리 공항과 서부지역은 포카라 공항을 기반으로 할 것이라고 합니다. 네, 붓다 에어가 네팔에서 가장 큰 그 항공사예요. 항공사고 붓다 에어 같은 경우는 국제선도 하고 있거든요. 국제선도 하고 있고 국내선도 지금 열세 대의 항공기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 추가를 해서 지금 그 포카라하고 그리고 라메찹을 기반으로 하는 지역 항공사를 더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예 그러니까 카트만두는 오지 않고, 어, 라메찹에 있는 만딸리 공항에서 그 동부 쪽을 맡게 되겠죠. 그리고 서부 쪽 같은 경우는 포카라를 기반으로 해서 서부 쪽을 맡게 되는, 그러니까 동부 쪽, 서부 쪽만 전담으로 하는 항공사를 설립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뭐 아직 뭐 많이 남았네요. 아무튼 그 야쇼다라 항공이 생기면은 야쇼다라도 아마 이게 붓다의 어떤 명칭인 것 같은데 붓다에 관련된 어떤 명칭인 것 같습니다. 붓다 에어의 자매 항공사가 생긴다고 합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이렇게 하고요. 세 번째 소식은 뉴스 처음에 말씀드렸던 벼 수확량이 최고치를 도달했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팔의 논수확은, 벼 수확은 사 년 연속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발, 월요일에 발표된 농림축산부의 잠정 추정치에 따르면 농민들은 작년에 비해 일 점 이팔 퍼센트 증가한 오십, 아, 오백육십이만 톤의 벼를 수확했다고 합니다. 이는 사 년 연속 최고치입니다. 올해는 바이러스 봉쇄로, 봉쇄로 인해 되려 노동력이 풍부해졌고 몬순 시기에 비가 많이 내려 풍작이 든 것입니다. 적절한 비료 시비가 있었다면 육백만 톤 넘게 벼를 수확할 수 있었겠지만 여전히 오백육십이만 톤은 사상 최고치입니다. 네팔은 보통 유월에 모내기를 하고 십이월부터 수확에 들어갑니다. 벼농사는 국내, 네팔 국내 총생산의 약 칠 퍼센트를 기여하고 있으며 농부들의 주요 수협, 수입원입니다. 논 면적은 일 퍼센트 증가한 사백, 아, 백사십칠만 헥타르였다고 합니다. 네, 되려 락다운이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집에서 못 나오니까 노동력이 풍부해졌던 거죠. 노동, 노동력이 풍부한 상태에서 몬순 때 요번에 비가 엄청 안 사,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뭐 홍수도 나고 뭐 그랬지만 뭐 결과론적으로는 벼수확이 풍작이었던 겁니다. 대, 대, 대풍작이네요. 오백육십이만 톤. 사 년 연속 최고치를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바이러스가 나쁜 것만은 아니네요. 바이러스 때문에 벼농사는 풍작이 들었으니까요. 자티비는 매일매일 카트만두 현지에서 여러분들께 네팔 소식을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은요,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버튼 후에 나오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이 있습니다. 이것을 전체 설정으로 해두시면 가장 먼저 자티비 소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